안녕하세요. 저는 삼수 끝에 정시 일반 전형으로 자유전공학부에 입학한 이십이 학번 조영환입니다. 저는 정시 일반 전형이었는데요. 그 중에서 언매, 미적을 선택했고 탐구로는 물리원, 지구과학원을 선택했습니다. 이십이 년도 수능이 변화되었던 점은 선택 과목이 생기고 문이과 통합형 수능으로 바뀌었던 점인데요. 선택 과목의 선택에 따라 같은 점수라도 표점에서 유불리가 생기기 때문에 선택 과목을 고르는 데 있어 많이 고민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음, 사실 선택 과목이란 게 표점과 본인의 적성, 공부량 등 여러 가지 기준이 부딪히면서 수험생분들이 고민을 가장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어, 국어를 예를 들자면 어, 화작 영역은 공부량이 많, 적은 대신 어, 시험에서의 변수가 크고, 언매 영역은 공부량이 많은 대신 시험에서의 변수가 작, 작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수능을 이전에 두 번을 치면서 화법과 작문 영역에서 느낄 수 있는 그 시험에서의 변수가 너무 크게 느껴져서 저는 언어와 매체 영역을 선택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정시 일반 전형은 이과생도 자연계열로 따로 뽑기도 하고요. 또 인문계열도 이과생이 지원할 수 있다는, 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전공학부에 들어오게 되면 법 공부를 해야 돼서 이과생은 많이 힘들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사실 법 과목이라는 게 어느 정도 논리적인 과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과생들도 충분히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수능에는 실력을 올리는 공부랑 성적을 올리는 공부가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성적을 올리는 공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수능이 일 년에 딱 한 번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아무리 긴장 안 하는 학생이라도 당황하는 순간 무너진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문학이 너무 어렵게 나와서 비문학은 항상 모의고사 풀 때마다 삼십 분을 남겼는데 이번 수능에는 이십오 분밖에 못 남겼을 때라든지 수학이 난이도가 높아서 문제를 다 풀지 못할 때 등 이런 세세한 상황에서 자기만의 대처법이 없다면 결국 당황하게 되고 시험장에서 무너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앞에서 비문학이 이십오 분 남았을 때 비문학 삼 점짜리를 버리고 푼다든지, 수학은 주관식 킬러를 먼저 도전하고 객관식 킬러를 찐-, 찍는다든지 등의 제 수능 성적의 최소 점수를 올릴 수 있는 전략을 많이 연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략들을 모의고사를 통해 연습하면서 시험을 보는 기계가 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공부를 하기 전 실력을 쌓는 공부가 선행되어야 한다는 것은 필수겠죠?
저는 일단 수능의 시간 루틴대로 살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국어 모의고사를 푼다든지 점심을 먹고 영어 모의고사를 푼다든지 등의 어, 제가 수능을 보는 그 기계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분야별로 말씀을 드리자면 수학은 오답 노트가 제일 도움됐던 것 같아요. 무작정 문제풀이를 한다기보다는 문제풀이를 하면서 틀리거나 개념이 헷갈렸던 문제들을 가위로 잘라서 한 노트에 붙였는데요. 이 노트를 이동할 때나 수학 모의고사 치기 전에 많이 읽었습니다. 저는 자기가 잘 푸는 문제, 그리고 좋아하는 유형의 문제만 풀면 수능 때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 무너지기 쉽다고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어라는, 국어라는 시험이 특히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각 분야별로 공부할 때는 그 분야마다 어떻게 풀 것이다 라는 행동 영역을 정한 후에 모의고사를 풀면서 그 행동 영역이 체화되도록 계속 떠, 떠올리면서 모의고사를 풀려고 노력했던 저, 했던 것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아마 이십이 년도 수능을 치고 집 가는 차 안에서 생각보다 제 성적이 잘 나온 거라는 걸 알았을 때 혼자 실실 웃었던 기억이 나네요. 제가 수능을 사실 세 번을 봤는데 항상 수능이 끝나고 폰을 받기 전까지 아, 망했다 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요. 막상 하루 이틀 지나고 보니 매번 생각한 것보다는 성적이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도 시험이 어려웠다면 모두가 어려웠을 테니 못 친 것 같아도 다음 마인드 컨트롤을 잘해서 다음, 다음 과목의 최소 점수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자세를 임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긴 수험생활 끝에 고려대학교 자유전공학부에 와서 정말 좋은 동기들과 선배들과 재밌는 대학생활을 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험생분들도 이 수험생활만 조금만 열심히 하셔서 이 고려대학교 자유전공에, 정, 장, 자유전공학부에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시면 저한테 밥약 많이 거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자유전공학부 이이 학번 조예빈입니다. 어, 저는 학생부 종합전형 학업우수형으로 입학했고요. 어, 이 학생부 종합전형 설명을 하자면 이게 이제 내신 성적이랑 비교과 활동이랑 어, 수능 최저랑 면접 네 가지 요소로 평가를 하는 전형이에요.
어, 저는 사실 수시랑 정시 사이에서 이제 선택을 할 때 정시는 시험 한 번으로 결정된다는 게 좀 너무 부담스럽고 무서워서 어, 좀 여러 가지의 요소를 고려해주는 수시로 가는 게 좀 더 나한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어, 저는 멘탈 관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 같은데, 왜냐면 이제 멘탈이 좋아야, 어, 사실 특히 수시의 경우에는 롱런이잖아요. 되게 긴 싸움이고, 그래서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열심히 하려면 내 멘탈을 계속 건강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게 느껴져서 멘탈 관리에 집중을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사실 저는 슬럼프를 한 번도 못 겪어봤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뭔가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약간 이제 어, 놀 땐 놀고 공부할 땐 공부하자 약간 이런 주의여서 어, 공부할 땐 진짜 열심히 하는데 그 뭐 시험이 끝났다거나 대회가 끝났다거나 하는 그런 좀 큰 일을 치르고 나면 어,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만족스럽게 쉬어줬어요. 그러고 나서 그런 이제 다시 에너지가 충전이 되니까 또 공부할 수 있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면서 멘탈 관리를 했던 것 같아요. 어, 우선 이제 수시에서 이제 비교과 활동 같은 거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보자면, 어, 사실 일, 이 학년 때는 본인이 어느 전공으로 가고 싶은지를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진로가 정해지지 않았던 초반에는 좀 내가 나중에 어떤 진로를 선택하더라도 거기에 맞춰서 이야기를 만들 수 있을 만한 활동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교지 편집부였는데 거기서 이제 사설을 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 사설의 주제를 내 진로랑 맞는 주제로 쓸 수 있고 약간 그런 거니까 좀 동아리도 약간 그런 걸로 들어갔고, 대회 같은 것도 일단 저는 문과니까 문과 내에서 뭐 논술 대회라든지 음, 아니면은 뭐 이런 조사해서 발표하는 그런 대회라든지 그런 것들을 일단 최대한 많이 여러 가지 나중에 재료로 쓸 수 있는 걸 많이 모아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이 학년 때는 어, 그런 걸 많이 모아놓고 나중에 삼 학년이 되면 이제 뭐 대회 나가고 그런 거에 쓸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쯤이면 자기가 어느 대학에 쓸지 어떤 진로로 갈지가 대충 정해져 있으니까 거기에 맞는 대회만 이제 선택해서 선택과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면접은, 면접은 수능 끝나고 나서 면접 기간까지 한 일주일 정도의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에 빡세게 준비를 하면 최소한 고려대학교 <laughs> 학생부 종합 면접쯤은 충분히 대비를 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 저는 기출문제를 많이 풀었어요. 기출문제, 지금까지 나왔던 기출문제 다 풀어보고, 그리고 이제 면접은 특히 혼자 준비하지 말고 친구라든지 아니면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준비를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피드백을 많이 받아야 하니까. 근데 사실 어, 어떤 전반적인 경향성이라는 게 있는데, 사실 내신 공부나 수능 공부나 똑같은 공부잖아요. 비슷한 과목이고. 그럼 내신 <laughs> 공부에서 성적이 잘 나온 친구들은 수능에서도 성적이 잘 나와요, 보통. 그러니까 내신 공부를 열심히 하면 수능 공부도 잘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공부의 결이 약간 다르기는 하죠. 어, 그래서 사실 저는 그 밸런스를 맞추는 게 조금 어려웠어요. 어, 일, 이 학년 때까지는 진짜 내신 공부 위주로 많이 하다가 이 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어, 이제 수능 공부 위주로 시작을 했는데, 음, 어, 일단 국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내신 국어에는 그런 수능 독서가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저는 이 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시작해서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신 그 이제 수능에 나오는 그 독서 같은 거는 좀 미리미리 이 학년 때부터라도 준비를 해두시길 추천하고, 어쨌든 간에 결론은 내가 내신 대비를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를 해왔으면 수능 대비도 어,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일단 국어 같은 경우에는 언어와 매체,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고, 수학은 확률과 통계, 그리고 사회탐구에서는 생활과 인리랑 정치와 법을 선택을 했어요. 어, 우선 국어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 제가 언어와 매체가 처음 나왔던 시기였거든요. 제가 본 수능이. 그래서 이제 당시에 어떤 예측이, <laughs> 향간의 예측이 매체는 처음 나온 거니까 어렵지 않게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laughs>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 것도 있고, 그리고 저는 어, 원래 그 전부터 모의고사를 보면서 화법과 작문이 저랑은 좀 안 맞다는 걸 느꼈어요. 그 오히려 저는 문법이 더 나았거든요. 문법은 내가 어, 미리 그 규정들을 배우고 어떤 게 나올지 대충 예상을 해갈 수가 있으니까 어, 그렇게 즉흥적으로 화장은 좀 즉흥적으로 바로바로 풀어야 되는 면이 있는데, 언매는 어느 정도 내가 대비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저의 특성에 맞는 거? 어, 그걸 위주로 선택을 했던 것 같고, 수학 확통은 이제 문과니까 확통을 <laughs> 선택을 했죠. 다른 거는 이제 제가 할 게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수학을 별로 안 좋아했기 때문에 그 그나마 확통이 나와서 확통을 했고, 그다음에 사회탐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뭐 국어나 사탐에서 선택 과목을 선택할 때 다들 표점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사탐의 경우에도 그렇고. 근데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본인한테 잘 맞는 과목을 해라. 어차피, 어, 표점이 높다고 나랑 안 맞는 걸 해서 거기서 내가 좋은 점수를 받기는 어려워요. 사실 내가 자, 그냥 표점이 높든 낮든 내가 잘하는 과목에서 내가 최대의 점수를 받는 것이 최고의 결과를 가져다 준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사탐의 경우에는 그 얘기를 하나 더 해야겠다. 사탐은 어, 너무 소수 과목은 <laughs> 하지 마세요. 너무 인원이 적은 과목은 하지 마세요. 사실 뭐 언매나 화작을 선택할 때는 자기한테 맞는 걸로 가면 되는데, 어, 사탐은 이제 너무 이렇게 마이너한 과목들, 어, 경제나 어, 어, 경-, 정치와 법이나 이런 거는 거기에 그 고인물들이 있어요. 정말 나는 이것만 판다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저는 정치와 법의 경우에 어, 뭐지? 항상 모의고사를 볼 때마다 그 선거 한 문제 빼고 그 킬러 문제 하나 빼고는 다 맞췄었거든요. 그래서 늘 일 등급을 받아왔는데 수능에서 그날도 선거만 빼고 다 맞췄는데 제가 이 등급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이제 생활과 윤리 같은 이제 대형 과목의 경우에는, 어, 그런 이제 시험마다 그런 변수가 크지 않지만, 어, 소수 과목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 내가 아, 난 만점을, 만점을 맞는다거나 보통 일 등급의 컷보다 훨씬 높은 점수를 항상 받을 수 있다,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다가 아니라면 그냥 사문과 <laughs> 생윤을 선택하는 것도 고민을 줄이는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지금 많이 힘들겠지만 사실 그때가, 어, 저도 지금까지 이십 년 인생 살면서 제일 힘들었던 시기거든요. 근데, 어, 힘든 게 맞고 그냥 정상이고 그거 조금만 버티면 정말 행복한 기간이 펼쳐집니다, 여러분. 그 수능 끝나고 학교 입학하기 전까지 그 세 달은 정말 그 누구의 터치도 받지 않을 수 있는 약간 정말 최고의 기간이니까 그걸 생각하면서라도 조금만 버티고 함께 힘내주시고, 어, 자전에 꼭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셔서 저한테 밥약도 많이 걸어주세요. 음, 그리고 자음도, 저는 <laughs> 자음 소속은 아니지만 많이 많이 들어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